그냥 입맛 큰데.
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2월 11일입니다. 저희 집에서는 추위밭은 가지치기 다 마무리되었고 지금 후무사 왕자두 가지치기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한 3년, 2년에서 3년 된, 한 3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3년 된 후무사 가지치기 하는 모습입니다. 보통 나무를 심고 난 다음에 이렇게 그 첫 나무에서 나무를 묘목을 심고 난 다음에 첫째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 부분 잘라주고 난 다음에 옆에서 도단지 이렇게 올라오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가지치기가 어릴 때 나무 수형 잡기가 정말 중요한데요. 저희 아버지가 이제 아버지께서 가지치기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장가지를 먼저 옆에 있는 쓸모없는 가지들은 기본적으로 어릴 때 수형 잡을 때 잘라 주시고요. 위에서부터 이제 키우기가 중요한데 그 가지는 요 가지는 일직선은 잘라주고 옆에 가쪽으로 키우기 위해서, 그리고 수형 잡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됐지. 요리 가고 요리 가고 뭐 요리 오고 요리 가고 잘 됐지.
네. 가지는 중요한 것은 어릴 때 나무를 수형을 잡으실 때는 절대 나무가 이렇게 교차되는 게 없이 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수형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 가지도 방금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을 잘라주는 것은 이 일직선 된 나무를 다시 눕히는 것보다는 옆에 이 가지가 수형을 균형을 맞추기가 더 좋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줬고요. 지금 현재 나무 가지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넓어야 됩니다. 이 가지와 가지 사이가 최소 1m 컸을 때 또는 1m 20cm 될 또 가지 공간을 넓게 키우시는 거 좋고, 내가 땅이 지력이 좋고 하면 이 후무사 같은 경우에도 가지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는 빼셔도 돼요. 그러니까 내가 나무 땅이 지력이 약하면 한 3개, 주 가지를 한 3개 키우시고요. 내가 땅이 주 가지가 지력이 좋고 하면 한 5개 정도 키우셔도 된다. 그렇게 하면 되고, 근데 그거는 땅의 지력에 따라서 차이점이 있고요. 될 수 있으면 아래쪽부터 가지를 키우시는 것도 또한 중요합니다. 중요하고, 저희도 집에 이렇게 보면 여기 왕자두인데 지금 현재 나무가 세력이 좀 약하고, 그리고 왕자두 나무 옆에 지금 후무사를 키우는 이유는 왕자두 시기에 의성 같은 경우에 온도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안에 그러니까 그 자두가 녹았어요. 녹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아버지께서 다시 후무사를 키우고 있는 겁니다. 어린 나무는 지금 현재 수형을 보시는 것처럼 이런 형태로 잡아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후무사가 어느 정도 자랄 만큼은 지금 놔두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여기에 보면 크게 그 후무사입니다. 요 나무도 후무사인데 지금 요 자리에는 지금 예전에 여기 보시면 나무가 이렇게 컸는 것을 잘라내고 옆에 이제 심었는 건데, 요건 한 5년 정도, 한 6년 정도 되었을 것 같네요. 6년 정도 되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린 나무는 이렇게 세력이 좋습니다. 이 나무와 옆에 방금 지금 후무사 나무 그리고 왕자나무를 비교해 보면 붉은색을 띠면서 강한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무 자체가 강한 힘을 느껴지고 꽃눈도 엄청 좋아요. 이렇게 보면 이 꽃눈 형성 자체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젊은 나무들은 아래쪽부터 가지에서 꽃눈이 상당히 많아요. 많고 나무가 붉은색을 띠면서 힘이 강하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고목 그 나무는 열매를 끝부분만 딸 수밖에 없어요. 이런 끝부분에만 나무가 많이 병들었고, 그래서 옆에다가 지금 새로 나무를 다 심어 놨습니다. 저희는 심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이렇게 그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오래된 고목나무 옆에 빈 공간에 햇빛이 잘 들어오는 공간에 다른 품종의 나무를 심는 것도 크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요 가지 그 나무 가지치기 하는 거 후무사인데요. 추이 그 대석, 후무사, 왕자두, 도담은 가지치기를 좀 비슷하게 하시고, 추이는 완전히 다릅니다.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점 좀 차이점이 있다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저게 아버지께서 맨 후무사 어린나무 가지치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가지치기 할 때 이렇게 처진 가지 있지 않습니까? 요런 거 다 잘라 주셔야 돼요.
저기 무조건 끄면 이건 나 따라 봐야 된다. 이거는 면장 내에서도 모르고. 이게 올라오면 저도 열었잖아요.
이렇게 그 아버지 자두 몇 개 이렇게 욕심을 내고 계십니다.
예.
원래는 잘라 주시면 이게 처진 가지들은 잘라 주시는 것이 좋아요.
이것도 저도 아니고, 이게. 선이 요 잘라보면 이게 올라가잖아.
네, 요거 하나, 네, 요거 하나 따먹기 위해서.
여기 눈바닥 올라가고. 어머, 이게. 아, 이거는 얼마나 큰지 나무가. 땅이 좋아, 나도, 이거. 여기 눈이 뒤로 가도록 전지해 놓으면 그게 이제
그렇죠. 여기 뒤에 눈만
자두 나무가 되고,
여기서 이렇게 다시 가지가 나옵니다.
뒤로 가고, 눈이 안으로 끌어나오면 여기서 꺼내야 눈이 안으로 나오도록 해놓으면,
네, 맞죠. 꺼내야 됩니다. 그 좀 아까운 거.
이렇게 가지고 이게 하면 되긴 되는데.
이 가지 끊고.
이거 꺼내.
지금 나무를 약간 좀 낮게 키우시려고 저 이 부분을 좀 자르셨어요. 약간 왜냐하면 너무 이렇게 나무를 높게 키우면 옆에 가지들하고 지금 많이 좀 부딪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좀 나무를 낮게 키우는 방법입니다.
그건 괜찮고. 아, 맞다, 이제.
이 낮게 키움으로써 이 가지들이 이제 크면서 이렇게 눕히는 방식으로 나무를 하고 계시고, 또 어린 나무는 옆에 이렇게 장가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다 제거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지금 겨울철에 쓸데없는 가지, 쓸모없는 가지는 다 제거해 주시고요.
됐어. 이거는
이런 형태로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주 가지를 한 4개에서 5개 정도 빼고, 지금 보면 가지 그 거리가 상당히 짧아요.
좋지.
지금 현재. 왜냐하면 기존에 심었던 나무에다 다시 재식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이제 넓게 키우는 것 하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심은 거리에 바로 옆에 한 2m 50 정도의 또 나무가 있기 때문에 이래서 키울 수 밖에 없다. 차이점이 있다는 거 좀 아시고요. 나무 키우는 거는 좀 집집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고, 지금 한 5, 6년 된 나무 한번 보시겠습니다. 나무는 땅의 토질 따라 자라는 것이 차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지금 후무사인데 한 5년, 6년 정도 됐는데 나무 세력이 아주 좋아요. 병도 없고 나무 좋고, 하늘로 쳐들었거나 지금 방금처럼 처진 가지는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2년 된 가지에서 나무가 열리는 거 정말 좋습니다. 여기 좋고, 지금 자른 것처럼 하늘로 올라가 있는 가지, 수직으로 올라가 있는 가지는 잘라 주시고요.
나는 늘 나는. 이거 원래 많이 딴다 일어나면.
지금 이렇게 세력이 좋은 곳은 나무 전체적으로 꽃눈도 많고 나무가 힘이 완전 느껴집니다. 이런 나무는 뭐 이렇게 키우셔야 돼요. 이렇게 나무가 약간 자두 같은 경우는 붉은색을 띠면서 나무가 건강하게 크는 것을 바로 나무만 봐도 그런 거 느껴져요. 교차되는 부분은 무조건 잘라 주셔야 됩니다. 잘라 주셔야 되고, 자두 같은 경우에는 그 해까지 2년생 된 가지에서 좋은 것이 너무 많이 자라기 때문에 지금 이것도 작년에 눕히지 않아서 지금 자두 꽃눈 엄청 많은데 비내야 됩니다.
이야, 왜 일어났다
왜냐하면 저 윗부분하고 나면 나중에 겹쳐지기 때문에 잘라 주셔야 되고, 이렇게 약간 통풍 공간이 있어야 돼요. 햇빛이 들어올 수 있도록.